찬탄과 반탄의 대결, 국민의힘 전당대회 본경선에 막이 올랐죠. 그런데 당 공식 행사에서도 후보들보다 극우 성향의 유튜버 전한길 씨에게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. 김세영 기자입니다.
보수의 심장 대구에서 막을 올린 국민의힘 합동연설회. 연단 위의 후보들보다 주목받은 건 극우 성향의 유튜버 전한길 씨였습니다. 자신의 유튜브 채널에서 전당대회를 중계하던 전 씨는 대표적 찬탄파인 김근식 최고위원 후보가 등장하자 배신자라며 선동에 나섰습니다. 이에 당황해 연설을 잠시 멈춘 김 후보는 전 씨를 직격하기도 했습니다.
전한길 씨 같은 부정선거 음모론에 빠지고 계엄을 계몽력이라고 정당화하는 저런 사람들과 어떻게 <laughs> 같이 투쟁할 수 있습니까?
찬탄파인 조경태 후보의 연설 중에도 의자 위에 올라 주먹을 들어올리며 또다시 선동에 나선 전 씨는 진행요원의 제지를 받기도 했습니다. 대표적인 반탄파 후보 장동혁 의원은 또다시 윤 전 대통령을 옹호하고 나섰고
여전히 싸우지 않고 윤석열 대통령은 탓만 하고 있습니다. 전직 대통령이 다시 구속되고 인권유린을 당하고 있지만.
십이삼 비상계엄으로 다친 사람이 없다며 윤 전 대통령의 재입당을 수용하겠다고 해 논란을 일으킨 김문수 후보는 연설회에선 말을 아꼈습니다. 그러나 찬탄파 측에선 김문수 후보의 사퇴를 촉구하며 거듭 비판했습니다.
파면된 윤석열 전 대통령의 목매달고 있는 김문수 후보는 보수의 심장, 국민의힘의 후보조차 되어서는 안 됩니다.
찬탄, 반탄 간 대립에 전한길 씨 선동까지 뒤엉켜 아수라장이 된 국민의힘 합동연설회는 다음 주엔 부산과 충청, 수도권으로 이어질 예정입니다. 엠비씨 뉴스 김세영입니다.